거라 생각했지.
서럽군.
아, 울어. 울어라, 울어.
미쳤냐? 미쳤냐?
울어. 서럽다며. <laughs>
서럽다고 우니 바로 우는 놈이 어딨어?
있을 수도 있지. 야, 야, 간, 야, 대박.
아, 씨발, 아, 진짜. 아, 또 방해해야 되잖아, 이씨.
아니야, 공해.
정당한 승부란 건 없어.
졸라 웃겨. 주종관. 아, 나 뭐하지? 그냥. 야, 오랜만에 보네. 주종관계. 정말 재밌겠다. 기대된다.
난 아무런 걸.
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어. 너 좋아했잖아.
꺼져. 꺼져. 오늘은 정상 텐션으로 갈 거야. 아,
응. 나 만약에 갑자기 디코에서 사라지면 배터리 다 된 거야.
충전 좀 하라고.
아,
아니, 충전기 꽂는데 충전이 안 된다고. <laughs>
너 핸드폰인데 지금 컴퓨터에다 꽂아놓고 하고 있냐? 충전하고 있냐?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아니야. 근데 내 핸드폰이 이상해서 충전이 안 돼. 제대로 안 돼.
저런.
하여튼, 꺼지면 간 거야.
폰톡이라도 해봐. 컴톡이라도 해봐. 컴톡, 디스코드 이거. 살 사양 많이 안 먹어.
그래? 이따 해봐야겠다. 아,
음.
왜야, 니네 왜 떨어져 있냐? 이상한 애들이네. 밥은 이공팔.
아, 뭔가 이상한 소리가 머릿속으로 지나가는데 안 들, 안 한, 말을 하지 말자.
밥은 이공팔. 멍멍. 어머, <gasps> 잘못했잖아.
아이고, 주인님이 두 분이나 계시네.
선생님, 선생님.
밥 주는 주인님도 따로 계시는데, 아이고. 세상에.
준비됐어?
<laughs> 주지마, 이 새끼야. <laughs> 전기냥 주지마.
맞죠.
<laughs>
다이머스 중간. 테디 비행 조심.
깊은 망망이, 깊은 망망이,
하지마. <laughs> 아, 하지마.
깊은 망망이.
물어! 야, 여기 둘 있어!
아씨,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여기 둘 있어, 미친!
미쳤나봐. 나 배웠어. 나 죽었어. 죽었어. 이 강아지들이. 아,
아스런.
와, 레, 레오노드 공 왜 이렇게 아파?
야, 하나 샀을걸? 밥 주는 주인님이 가는데,
살아남을 것 같지가 않아. 야, 일 평, 일 평! <laughs>
야, 쟤 별로 안 단단한데?
공 같은데?
이건 못 같지.
그치? 야, 네가 안 먹으면 우리가 먹는다.
일본까지야?
난 철거반이 먹으면 몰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아, 미친.
너 나를 쫓아올까, 자꾸. 쟨 철도. 썼다, 썼다!
아, 뭐야, 뭐. 아, 설마. 트루퍼가, 씨.
음.
음, 뭐 이상한 거 본 것 같아.
뭘.
방금. 방금 주종관계를 봤어. 미안해, 미안해.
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평타로, 평타로 죽여버렸어. 야, 여기 박쥐, 박쥐여져 있다.
나빴네.
어, 진구 연기. 나이스.
엘리 싫어.
엘리가 이걸 또? 헤헤.
뭐 하세요?
와, 진짜 불쌍하다.
뭐 하세요?
잡기 당했어, 쟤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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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앞에 레오노르. 감사합니다.
아! 슈아!
오, 어?
아, 어, 나이스.
나이스.
어떻게 죽은 거야?
뭐, 뭐에 끊겼어?
이게 죽나?
테라지? 아, 저 슈아인가? 저, 저 슈아에 끊긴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슈폰! 야, 멍멍이 죽는다, 야.
안 죽었어.
옆에 박쥐, 박쥐 있어! 으,
죽겠는데.
챔출분, 챔출분은 진짜 에바지. 죽을라 하니까 좀비 만드네.
어... 좀비견.
좀비 이제 끝난다. 튀어라.
아.
끝난다 했잖아.
아, 군가 그때 참. 아, 핵펀치 각이었나?
흠.
끝난다 했잖아.
아, 해봤어 날아가기 전에 죽었네.
레, 레베카 뒤에 레오노르.
어우, 어, 우리 레베카는 잘 해낼 수 있어.
튀어나와요, 죽창이수. 아니, 미친 성물.
그냥 밥만 좀 던져주면 돼.
엘리 왜 멈춰있냐.
나이스. 밥이 없어.
나오네, 트로퍼.
기다려봐. 아니야, 난 trooper, trooper보다 우리 팀원이 사는 게 중요해.
어, 목줄 채우는, 목줄 채우는 게 목적인 애들 있는 것 같긴 한데.
있을걸?
얘는 왜 여기서 페트롤 까고 있어?
야, 저 가자.
빨리 먹을 사람 먹어.
먹을 사람 없어. 시드니 먹어, 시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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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드니 여기.
시드니 먹어, 시드니. 어메, 나 이상한 데다 밥 준 거 있지? 뭐하냐, 진짜, 다이무스. 다이무스가 딸, 딸핀데요, 선생님. 매력인데? 미안. 미안. 아니네? 돌아가면서 안 좋네?
근데 중, 중국인가 봐.
있어.
누구, 트릭시?
응. 닉네임이 차이나야.
그렇다고 해서 중국일까?
<laughs> 그럴 수 있지. 어우, 아파.
중국에 비, 브이피엔 타고 여기까지 온 게 가능한가? 한,
나이스. 뭐 있어?
아무 있어, 가지마.
왜? 어? 뭔데? 누가 맞았냐? 트루퍼가 맞았어. 네가 맞으면 어떡해. 트루퍼가.
반장하겠네.
왔어, 레베카.
아, 나
실비야, 죽지마! 안 돼!
죽었는데. Nice, thank you. 아! <laughs> Thank you 하자마자 죽었어. 기내가 없는데. 아,
넌 왜 죽어?
이렇게 씨?
가자, 주먹 파티!
쟤야, 쟤 일 장 일 부 방인데? 잘못스? 호. 아, 지금 초반이어서 그런가?
아.
일 인이요?
미친.
잘한다. 야, 십육 킬 미친 거 아니냐? 완전 잘하잖아. 야, 혼자서 다 죽이는데?
거기요.
답이 또 없어요.
아, 지는 게 낫지 않을까, 그냥?
빠지죠.
전선이 들어라. 누가 뭘 맞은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그런 쾌감 자체가.
나 먹을래. 헉, 내가 먹었어, 진짜로. 탱커 앞에 두고, 씨, 미친놈아. 쓰레기야.
드세요, 드세요.
어차피 이거 진짜 먹을 사람 없었어.
왜 탱커 먹으면 되잖아. 어, 탱커가 많은 탱킹을 해야지. 참, 잘못을 조심해야 된다.
내가 그거 먹었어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니까.
마늘을 탱킹을 해야 됐을 뻔했어. 미쳐! 아이, 빗나다, 씨.
응.
아씨. 아, 선물 주소 뭐해.
나 지금,
엄마야, 더럽게 아프네. 비행.
어우, 씨.
비행이라 했잖아.
아, 평타 날리고 있어서 기내가 안 됐어.
지뢰. 그 와중에 지뢰.
지뢰가 좀, 어? 지뢰로 죽였어, 내가? <laughs>
너 죽고 그 다음에 킬 떴어.
아, 진짜? 지뢰, 지뢰 최고.
<laughs>
야, 난, <laughs> 너는 다 싫어. 숨어, 숨어.
억울하면 굴러.
야, 굴러도 또 있어. 대기 타. 진짜 개무서워.
억울하면 가족키 까고 굴러. 나 가족키 까고 굴러다니는 거 아니면 그러냐.
뚜벅초야. 방어.
아니, 씨, 이게 뭔.
<gasps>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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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분명 살려.
음. 음.
뚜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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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라. 조심해라고 하자마자.
나는 선택받았어. 비행.
아씨. 야, 비행, 비행이라고 딱 하자마자 바로 맞았어. 나 비행 소리 왜 안 들리니? 그래서 피를 샀어. 응.
음, 몹쓸 수 있을까?
어,
십일에.
무서운 사람이야.
미치겠다. 시드니 뒤에 레오노르!
아, 야, 핑크색, 야, 핑크색 머리가 두 명이니까 누가 레베카고 누가 시드니인지 못 알아보겠어.
아이콘 뽑아, 아이콘, 아이콘. 진짜 아이콘, 아이콘.
아, 나 아이콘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야!
나도 아이콘 안 쓴지 오래돼서 솔직히 까먹었어.
오래 살길래 좀 늦게 갔더니. 맛있다.
그 밥을 네가 먹고
<laughs> 산 사람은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반쯤은 네가 죽였다는 걸 인정하는 거지, 레오노라.
어?
아니야, 개소리야. 아니, 미친 새!
죽고 싶다는데 뭔데? 아, 뭐야. 안 죽어. 미친 거 아니야?
너 맥시모잖아.
어.
도핑 깠어?
방금도 맥시, 어, 맥시마 먹어.
파이크 까야 돼. 파이크 까야 돼. 파이크도 까야 돼, 이거.
아, 그래? 아, 증리였어?
파이크 까고 상대가 공키디, 상대가 공키디 한 것도 있고.
증리인 줄 몰랐어.
아, 나 엘리 미친 진짜 바로 먹었어야지. 그걸 뒤 빼고 있어 먹고 빼, 먹으려다 빼고 있어갖고. 웨슬리 죽는다.
아니야, 죽을 것이다.
살았다. 아, 밥 주는 주인입니다.
어? 누구세요? <laughs> 지금 주인한테 주먹 날린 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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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사람도 있나?
밥그릇 줬으면 밥을 퍼먹고 있잖아, 새끼.
그래.
<laughs> 밥을 퍼먹고 있잖아요. 왜 그래요? <laughs>
아, 야, 진짜 이십 킬 장난 아니다. 야, 씨.
서러움.
아니, 알았어.
야, 탱커 둘은 어쩌냐. <laughs>
탱커들은 재밌어. <laughs>
웃기는 것도 쉽지 않. 방어야, 이번 탱커.
미안해. 으, 방어야?
이번 트루가 방어입니다.
근데 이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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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릴 수 있나? 나이스.
쟤 중국인인가 봐. 살, 진짜.
아씨, 춤추자마자.
죽통!
아, 소용이 없어.
시대는 빠졌다. 어딜 새끼야.
나이스. 이거 먹으면 되겠다.
비행기 있으니까 조심하고 어차피 지금 다 잡았는데 아, 더 빨리 먹어야 돼.
비행, 비행.
날았어 날았어 날았어.
뺏긴 거 같은데?
씨바, 망했다, 야, 씨.
조졌네.
다 왔어.
얘는 빠진다.
뭐야, 내 손으로 공이 왔네? 어쩐지 많이 아프더라.
응. 아니야, 우리 얌전히 집에 있어야 될 것 같아. 크. 지뢰 설계. 키키. 지뢰 설계 최고.
내 레통이 죽었어.
밥, 밥 몰아.
죽, 죽, 죽.
아, 씨. 쟤 그거 썼다. 다카포 썼다, 씨. 나이스.
저 스킬 하나도 맞지를 않네.
와우.
날았다, 날았다, 트리플 날았다.
야, 씨, 후들 맞았어, 씨.
음.
오, 저기 저기까지 갔네? 바보 같네.
죽었다. 다이무스 딸피. 진짜 딸피. 야, 이 심한 놈데.
뭐?
아, 아깝다. 다 딸피인데.
그냥 오픈하고 끝내자.
어? 그래야 되나?
이거 이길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네?
피곤해.
알겠어. 야, 이십이 킬인데 너무 아깝다.
그러게.
진짜 잘했는데. 빰, 빰, 빰. 야, 이씨, 일 퍼센트 남았네?
어, 나 이제 막판 한, 한 번만 더 꺼야겠다.
그렇단 말이야.
저런.
야, 벌써 열한 시야.
아, 씨, 아, 안 돼.
어?
아, 내일 오지 마.